오늘 목표는 이닝당 볼넷을 최대 한 개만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집이나 해.
아, 달라! 용준이 형이 물질. 살아있어? 표정이 왜 그래?
운전자 아니면 떼놓고 가도 운전자.
새끼 뭐야? 인성 문제 있어? 영 개인주의야. 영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
야, 눈이 초롱초롱해졌어.
약간 이렇긴 했어.
그 종욱 오빠 저거 아저씨 선글라스.
등판 몇 시간 남았죠 지금?
한 시간 십육 분 남았네요.
긴장하면 안 된다.
와, 올해는
것 같아요. 목표는 이닝당 볼넷을 최대 한 개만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되겠지.
그래, 한
미리 사 킬로 던지고 시작.
선배님 인터뷰 한번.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번 타자만 인터뷰.
훈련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하, 해줘요 해줘.
떨립니다. 떨려 수빈아.
한마디만.
지면 안 들어갈 거야. 지면 안 들어간다니까. 지면 메디 안 들어가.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되게 진짜 야구인이랑 만나서
사진 찍어달라고?
감사합니다. 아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경 점점 들려. 박종욱 씨의 슈퍼 어? 팔각도 좋고요. 오케이?
맨날 어디서 너가?
에, 알았어.
야, 봐봐. 지금 이렇게 너가 노력을 했. 맞아. 맞아.
이 새끼 뭐야?
가자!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정신 안 차려!
아직이야, 아직이야.
배추 화이팅!
아, 이날을 위해서 레슨을 받았죠.
고종욱 잘해라 좀.
잘 멘탈 관리사 이준호 씨 한마디였습니다.
갈겨주면 멘탈 관리 잘
그렇죠. 중요한 건 칭찬보다는 목소리 유지됩니다.
나이스!
해설 이택원 모셨, 모셨고요.
박종욱 선수의 아주 위력적인 공을 볼 수 있는 그런 공이었습니다. 아, 아주
나이스! 들어왔어요!
아주 위력적인 피칭이었어요.
오, <laughs> 야, 잘한다, 너.
지금 보시면 타자가 꼼짝 못하는 몸쪽 스트라이크를 던졌기 때문에
어, 태곤이 잘하는데?
제가 살짝 too much talker기 때문에 그 자전거 타고 가시는 할아버지가 보이는군요. 아, 나이스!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 박종욱 선수 발각도가 예술이에요.
박종욱 잘한다.
잘한다!
음. 아, 쳤어요! 아, 이게 공이 살짝 휘거든요, 보면. 이 점.
근데 뭐 박종욱 선수의 공이 나쁘진 않았고 상대가 잘 쳤다.
음. 너의 그냥 그 말투가 다르다.
이렇게 말씀.
<laughs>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잘한다.
<laughs> 아, 역시!
주자 뛰었습니다. 아, 삼진!
아, 공 너무 좋아요.
자.
어, 잘 던져, 잘 던져.
제가 한 말을 따라 하시는군요. 이거 편집해줘. <laughs> 와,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와버렸어요. 네, 해설자.
아, 그래?
와우!
나이스 삼진! 삼진 사기거든요, 박종욱 선수.
내 인생에서 가장 잘 던졌어. 으로 하자.
이래 어떻게 보셨습니까?
난 일 학기 때인데 너 진짜 선수인 줄 알았어.
무언가랑 율동 만들자.
방금 태곤아 뭐라 그랬어?
진짜. 아, 김동한 선수 전설의 발알 타자죠.
저걸 어떻게 볼 것인가? 아, 신기한 공 들어왔어요. 이 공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상대팀 투수의 연습 투구를 몇 개 봤는데 지금 직구인지 체인지업인지 <laughs> 알지 못할 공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분석 불가입니다. 하지만 우리 타자는 전설의 팔 할 타자 김동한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때려낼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번 타자 임성수 선수.
자, 우리의 자랑스러운 베스트 드라이버 임성수 형님, 이진우 캐스터가 자리를 뛰려고 하고 있습니다.
볼.
직업 정신에 아주 위반되는 행위죠. 아, 낮았어요.
이대희 화이팅! 응?
올해 여름대회 마지막 출전이죠.
어?
소리 넣을 거야.
뭐 뭐?
여주 상황 중계해 주실 기상캐스터 성지영 씨 모셨습니다.
어, 우리 드림팀이야. <laughs> 다 있어. 기상캐스터, 야구캐스터, 해설자, 뭐.
오, 착한 용준이 형 나오셨습니다. 용준이 형.
구속이 장난 아니에요.
너 떨었어요.
갑니다.
일 타점 기록합니다. 일 점 기록.
제가 알기로는 이번 학기에 유일하게 메디아에서 홈런을 기록한 타자죠.
맞아, 맞아, 맞아. 아, 김영대 교수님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편집해 주시고요. 홈런을 친 두 명 중 한 명으로 선정하겠습니다. 자랑스러워.
아, 좋은 카운트였는데요. 아쉽습니다.
이에서 시작됐거든요. 와.
어, 너무 잘해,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작년.
공고 중엔 제일 잘하는.
야, 모종욱 뭐해?
<laughs> 채찍이 확실하다.
어.
아, 야.
나는 좀 너무하지 않나. 아, 본래
야, 모종욱 한 번만 봐준다.
네 개 빨리 해봐.
야!
아, 유격수 잡아서 일루 아웃. 졌어요. 퍼스트. 나이스 아웃.
얘들아, 맞추 나가자. 뭘, 뭘 이상한 거 하지 마요. 이상한 거 해.
쓰리볼에 나가지 말고 일볼 로스트.
아, 아. 예, 마을 박종욱 선수. 오! 잡았어요. 나이스. 오, 나이스! 뛰었습니다. 아, 잡히겠는데? 나이스! 중요한 순간. 나이스! 정현재 화이팅! 돌아온 삼 루. 나이스! 나이스!
다시 전설의 발알 타자 김동한 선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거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지금 아직 반도 안 했어. 나이스!
종우가 삼진 하나만 더 잡으면 진짜 해준다니까.
뛰었습니다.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분위기 안 좋으니까 좀만 이따 할게요.
아, 주자가.
지영아, 네가 그거 해줘. 종우가 삼진 잡으면 밥 두 공기 먹게 해줄게. 하면 아니면 치킨, 피자.
자, 새거 안 샀어. 오케이! 나이스! 멘탈 잡아, 박종욱!
박종욱 선수 이 초반의 기세를 이어가야 하지만 야구는 분위기의 스포츠이고 역전의 스포츠이기 때문에 언제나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이 약간 말리는 느낌인데
오! 자, 아직 한 시간 지났거든요. 어, 약간, 네.
우리 선수들 모두 힘내기 바랍니다.
잠깐 넣었다 빼기로 정말 좋은 카드 같은데. <laughs> 어, 저, 아, 저투니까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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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 한 바퀴만 딱 돌려주면.
영 포인트. 좋은 어플 녹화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투아웃 만루.
투수 임성수.
성수공 좋다!
메로나.
아재 개그
나이스!
빨리 점수내야 돼 우리.
자, 우리 두 번 정도 더 할 수 있거든? 우리 이렇게 이대로 지금 내일까지 영향 있으니까 무조건 오상 이상 뽑읍시다.
네.
타자, 타자 좀만 집중합시다. 안 하면 이 학기 때 훈련 세 번이에요.
네.
알았죠? 자, 하나씩 할게요. 하나, 둘, 셋!
김감독 데뷔전.
이렇게 지뢰하고 무서워할 것인가?
밟아, 밟아! 밟고 있어! 야, 성수 길어!
아, 그러면 갔으면 뛰어야지.
어, 야, 그 정도 왔으면 가야지.
아니 왜 돌아가는 거야 저거?
왜 그래? 야, 야, 하지 마! 야,
아니 우리, 우리 우리가 더 지금 미치겠어.
야, 임성수 하지 마!
대형 왜 안 뛰어? 대형 왜 안 뛰어?
예.
개수의 진. 아까 성수도 시간 끌었잖아.
시간 끄는 게
나이스!
지금 속으로 겉으로 웃고 있지만 지금 속마음은 지금 거의 이쪽 선수 끝까지 차오를 때까지 차올랐거든요.
몸 풀어놔, 몸 풀어놔.
좋아, 민석이 형의 장갑을 얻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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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우리 우리 분위기 좀 살려가지고 내일까지 내일은 이깁시다.
왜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내일 내일 도 이깁시다. 내일.
한 바퀴만 한 바퀴.
자, 자, 한 바퀴만 돌아봅시다.
네.
자, 하나, 둘, 셋.
오!
저 두 번 들어와야 십 점인데. 나는 못 끝낸다. 뒤에서 두 바퀴 돌고.
민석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왜 내가 볼 때는 다 민석이만 찍고 있어. 솔직히 말하세요. 자, 이제
구름이 예뻐가지고. 오.
왜냐면 김동완이 계속 져서 아니야, 이런 말 안 돼, 안 돼. 이거 지워라.
나이스! 요홀 이태곤! 네. 초반에 빠따가 좋아서. 나이스! 쳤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잘 쳤는데. 아, 잘 올려쳤는데.
어, 일단 저만 잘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쉽고, 아, 아까 마지막에 마운드했는데 눈물 날 것 같더라고요.
아,
다음에 좀 더 잘 던져보겠습니다. 내일은 수비에 초점을 맞춰서 수비와 타격으로. 오늘 밤에 스윙 연습 오백 번 하고 잘 거니까.
<laughs> 첫 경기였는데.
아, 나만 잘하면 되는 건데 동준이 형인데 첫 수를 배부르고 싶었는데.
네. 오늘 선발 투수 박종욱 선수였습니다.
뭐죠?
이길 수 있었는데
어차피 땀 많이 나서 상관없을 것 같아. 안 씻고 갈 거면.
내일 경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정윤재 화이팅! Nice!
오늘 최다 타점 문제 아니야?
Sick of all these lies. Don't care if I capsize. Oh no.